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예전에 요 KB증권에서 주식 쿠폰 받은 거 있잖아요. 요거 비슷하게 또 이벤트 하고 있어서 그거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kb증권 마블 미니 열어줄게요. 당연히 요거는 kb증권 계좌가 있으셔야 되고요. 뭐 요거 때문에 굳이 계좌를 만들거나 그런 거는 저는 좀 애매하다고 봅니다. 자, 여기서 주식 눌러주시고요. 그 여기 보시면은 요거 마블 미니의 미션 카드 이벤트 있거든요. 요거 그때랑 비슷해요. 자, 유월 삼십일까지 하는 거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충전 완료 시마다 주식 쿠폰 주는 거고, 주식 쿠폰 이천 원 주고 삼천 원 줘서 오천 원씩 받을 수 있고요. 최대 사만 원까지 쿠폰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벤트 신청하기 눌러주시고요. 요렇게 동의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미션 카드 충전하는 거 있죠. 저희 저번에 해봤죠. 요렇게 홈 들어가시면은 여기 요렇게 미션 스탬프가 있습니다. 커피, 커피 요렇게 충전해 주시고 오천 원 충전했죠. 그리고 요렇게 외식도 충전해 주시면 돼요. 외식은 오만 원이네요. 자, 요렇게 충전해 주시면은 커피 하나, 외식 하나 스탬프가 찍혔잖아요. 근데 여기 스탬프가 여덟 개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매일매일 찍으셔야 돼요. 매일매일 여덟 개를 찍으면은, 만약에 커피를 여덟 개를 찍으면은 이천 원 쿠폰 주는 거고, 외식을 여덟 개 찍으면은 삼천 원 쿠폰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요거를 다 완성하시면은 팔 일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팔 일마다 이천 원, 삼천 원 주식 쿠폰을 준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지금 일 인당 최대 사만 원인데 사만 원까지는 받을 수 없고, 이제 산술상 유월 삼십일까지라서 사만 원까지는 못 받는데 삼만 오천 원까지는 받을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요게 뭐 돈 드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돈만 계좌이체하고 다시 뭐 계좌이체 빼버리면 되니까 계좌이체만 매일매일 해주면은 주식 쿠폰을 오천 원씩 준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 쿠폰으로 뭐 다른 거 구매하시면 되고, 제가 주식 쿠폰 쓰는 방법은 요 영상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에 요거 하신 분들은 굳이 뭐 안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조금 귀찮긴 해도 그냥 출석 체크 이벤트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전에는 요렇-, 그리고 제가 이전에 요거 이십이 위크 해외 주식 챌린지도 한번 영상 올렸죠. 그것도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블 미니 어플에서 요거 스탬프 찍고 주식 쿠폰 받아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